어? 도망칠 수.
제우유
어떤 수가 나오려나? 바람의 신, 우리
지금이 정멸의 시간.
아파. 잡았다.
열어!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즉시성
마무리. 작업. 단판 승부. 바람아.
무념 단절. 고용 간파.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아녀반스.
지식을 너와 공유.
윤령, 칭령.
일망타진. 잘 안 보이지? 핫! 차!
주술.
헤이. 예쁜이들 가자. 우리 집에 놀러와.
칭령, 윤령, 고요한 내정. 칭령.
난공불락.
뿌리까지 뽑아주지. 흑! 핫! 차! 흑!
손에 손잡고.
주술, 윤령.
눈속임.
고화 신비 열어! 이 검을 알아보.
잡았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흩어져. 바람의 신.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징벌의 빛.
제우유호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회수.
열어!
지금이 정멸의 시간.
헛! 잡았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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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수.
흑!
신의 계시가 무더울 것을 예언했어.
아녀반스.
전부 다 보인다고. 지식을 너와
칭령, 주술, 칭령.
핫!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차! 핫!
손에 손잡.
주술, 윤령, 칭령.
난공불락.
우리 집에 놀러와.
진실의 눈동자. 주술, 칭령, 윤령.
일엽 장목 일망타진. 차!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아우.
헐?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도망치지.
함께 춤춰볼까?
즉시 성급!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회수. 단판 승부 검의 입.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적어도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제우유호?
마무리. 작업 끝. 아프다. 바람아, 대답해줘.
지금이 정멸의 시간. 포영 간파.
전부 다 보인다고. 지식을 너와 공유.
주술, 칭령. 응?
핫! 차!
응? 윤령. 하. 아우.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잘 안 보이지?
아녀반석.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주술, 윤령.
퍼져라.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눈속임.
우리 집에 놀러와.
잘 따라와. 핫! 차!
구수병주.
칭령, 윤령. 하.
헷! 핫! 흑!
아녀반석.
기억했어.
고요한 뇌정.
뿌리까지 뽑아주지. 잘 안 보이지?